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올여름 여행 어때? 광은 어때?
광카 어때?
여행할 때 광카 어때?
놀이공원 광카 어때?
야구 볼 때 광카 어때?
주유할 때 광카 어때?
여러분, 때가 됐어요. 광카 혜택 쓸 때.
여행할 때 광카 어때?
와, 광주은행에 저런 카드 혜택 있다고?
그러게, 이번 휴가철에 놀러 갈까? 자, 가자.
야, 어디가?
그렇게 여행을 떠나게 된 산삼조. 그런데 사고가 나고만 산삼조. 그 이유는?
와, 여름이다! 가보자! 가보자! 어디 한번 가볼까? 기차한다. 됐다!
휴가철을 맞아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휴가철 안전수칙 위반으로 인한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도로공사 측의 지원을 받아 백양사 휴게소에서 안전운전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산삼조는 안전운전 캠페인을 위해 몇 가지 판넬과 졸음운전 방지 키트를 제작했는데요. 첫째, 여름 휴가철 졸음운전 예방법 판넬. 둘째, 교통안전수칙 가이드 판넬과 직접 차량 안전점검을 할 수 있는 폭염 대비 자동차 안전점검 체크리스트. 셋째, 장마철 안전운전 수칙과 폭염으로 인한 차량 화재 사고 대비 판넬. 마지막으로 캠페인 참여 시 졸음껌, 박카스, 솔라시, 노전 패치가 들어있는 졸음운전 방지 키트를 제공해드렸습니다. 안전에 좀 더 유의가 필요한 화물차 운전자분들께는 한국도로공사 측이 개발한 반사지 형태의 특수 스티커인 왕눈이 스티커 제공을 통해 도로의 안전에 기여하였습니다.
이번 휴가철 안전운전 캠페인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산삼조. 캠페인을 통해 알게 된 안전운전 수칙, 산삼조의 여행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안전운전수칙 준수로 행복한 여름휴가가 되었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손에 있는 광주은행 마이데이터, 요즘 시대 디지털 꿰맞는 서비스.
시간 제약 없습니다. 공간 제약 없습니다. 어디서나 가능한 광주은행 마이데이터.
내 손 안에 금융비서 다 관리하는 광주은행 마이데이터. 여기는 마대존입니다.
아, 마, 대 존 존 존. 지방은행 처음 시작. 여기는 KG뱅.
간편하게 인증, 간편하게 시작, 다양하고 편리하게 은행 업무 바로 내 손에서 다 끝나는 마이데이터. 여기는 마대존.
현금, 통장, 대출, 소비, 보험, 예금 한눈에 손쉽게 다다다다 가능해요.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옷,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옷머리, 신발, 양말, 생활 속에 소비 찾기 좋습니다. 좋은 겁니다. 좋습니다. 좋은 겁니다. 좋습니다.
안 좋을 수 없는 여기는 마대마대존. 아 좋아! 아 좋아!
언제까지? 평생 동안. 어디서나 MYDAT의 광주은행 웰컴.
광주은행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이용하고. 아, 진짜요? 혹시 저희 티켓팅 하실 때 은행 광주은행 이용하시면 2,500원 할인되는 거 알고 있으세요? 아니요, 그건 몰랐어요. 아, 진짜요? 저희 앞으로 이용하실 때 광주은행 카드 이용해 주시면 2,500원 할인 해드리고 있어요.
우리는 이곳에서 바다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우리는 이곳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알았다.
우리는 이곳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다.
조그만 날갯짓이 일으킬 수 있는 거대한 바람을 보았다.
잘 되고 있지?
Deep in the midnight 길 위에 나 홀로 회색빛 도시는 더 멀어져 가고 까마득하게 이어지는 길은 날 끝도 없이 떠나게 만들어.
표지판도 없이 지도 하나 없이 난 나침반이 되어 한 발 한 발 더 멀리 마침내 그 끝에 일렁인 불빛이 안내해주는 길을 따라 발을 멈출 때 I'll be there when the party started. I'll be there when the party started. 따라서 걸어가 좀 어지럽게 이어지는 길은 이대로 잠시 날 쉬게 만들어. 쏟아진 별빛도 불어온 바람도 이제서야 모든 게 하나하나 느껴져. 깊은 밤이 가고 해가 떠오를 때 좀 더 새로운 길을 따라 발을 디딜 때 I'll be there when the party started. I'll be there when the party started.
마지막 엔딩 하나만 찍어줘. 우리 맨날 막 그런 거 하잖아. 이런 거 한번 해요?
모처럼의 휴일, 한껏 들떠 등산하는 유라씨. 그런데 잠시 후 산을 오르다가 쓰러지는 유라씨. 휴가철 반려견과 멀리 여행을 온 송현씨. 그런데 잠시 후 어디론가 사라지는 송현씨, 그리고 그대로 길거리에 버려진 반려견. 종관과 함께 휴가를 떠나는 광은홍 일조. 그런데 갑자기
지금 사고가 났는데요. 네? 피가 없다고요?
이거 선물 받아가시면, 네네.
거기서 0.2% 이하. 이거 줄 있잖아요. 이쪽으로 다 망가졌어요.
헌혈 퀴즈 맞추고 선물 받아가세요.
헌혈을 많이 하면 혈관이 수축된다. 네. 혈관이 수축된다. 헌혈은 열정이다. 이렇게 하기 필요한 거야. 이렇게.
아, 푸짐하가네.
네.
여러 사람의 희망?
네. 마음을 나누는 거. 네. 헌혈은 나눔이다.
네. 돈 들이지 않는 나눔이며 사랑이다.